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기태입니다. 오늘의 컨텐츠, 저희 망령들과 함께 오늘은 귀중한 시간을 내어 고민 상담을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 시작에 앞서 간단한 자기소개부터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에 있는 분홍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핑크바디 여러예요.
왜 몸이 핑크가 되셨죠?
제가 핑크색이어서 그래요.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눈이 참 이쁘시네요.
감사합니다.
오늘 컨셉은 에이아이신가요?
아니요.
오케이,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 기태, 난적 각자의 고민을 두 개씩 갖고 왔는데요.
응?
일단 난적님 닥치세요. <laughs> 참고로 난적이는 이 컨텐츠를 들어와서 지금 약 십오 초 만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모르고요. 아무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님의 고민부터 한번 들어볼까요?
똥이 마려워요.
각자 한마디씩 해줄까요?
샐러드 먹고 있는데.
저도 한마디 하겠습니다. 싸러 가요 미친년아.
아,
해결!
고민 끝!
고민 해결 지렸다. 자, 그러면 다음은 우리 난적이의 고민을 들어볼 건데요. 난적님, 혹시 무슨 고민이 있으시길래 이곳에 오셨나요?
샐러드를 먹고 있는데요. 샐러드가 맛이 없어요.
근데 다이어트 하려고 먹는 거잖아요.
고민이에요. 어떻게 맛있어질까요?
그냥 거기다가 소고기를 좀만 넣은 다음에 소스를 버무려서 먹으면.
이미 한우를 이미 넣었어요.
하나 넣었어요? 그러면 소스를 존나게 넣어봅시다. 그거 칠리 소스 넣었어요?
네.
거기 그러면 이제 국물이랑 말아가지고 이제 샤브샤브 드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고민 해결!
해결.
지렸다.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제 고민인데요. 망령들이 너무 족같아요.
제가 한마디 하겠습니다. 멤버로 바꿔주세요. 그러면.
저는 망령도 나가고 싶습니다.
시발놈이?
고민 해결.
이런 어, 고민 해결.
음, 해결.
자, 다음 질문은 우리 여러님께서 준비하셨다는데요. 정말 진중한 내용이니 여러분들 귀담아 듣지 마세요.
한마디 하겠습니다. 제가 곧 디스코드를 잘 못 들어와요.
왜죠?
학교 기숙사 때문에요.
헉, 기숙학교를 가시나요?
원래 다닙니다. 컨텐츠도 못 만들어요.
그래봤자 별로 안 만들잖아요.
만, 니마 멤버 컨텐츠 내가 다 만들잖아요.
고민 해결!
씨발.
고민 해결.
해결! 자, 난정님.
이건 연애 관련입니다.
헉,
제가 여자친구가 많아요. 그게 고민이에요.
몇 명이나 계시죠?
삼만 천이십구 점 오입니다.
점 오는 도대체 어디서 나타난 숫자죠?
아기입니다.
아.
<laughs>
임신 중인.
그래서 점 오예요? 중요한 게 애인 숫자인데 씨발 애기도 그럼 애인이 되는 건가요?
<laughs>
네.
<laughs> 뭐요? 이 미친년 고민 해결! 자, 마지막 제 고민입니다.